네, 제가 다 할 수 없어서 14까지만 했습니다. 근데 나머지는 그냥 그림 그리면서 놀 거고요. 다음에 네, 포인트가 있어요. 포인트가 옆에 이렇게 그리시면, 없으신 분은 그리시면 돼요. 근데 그럴 칸이 없으면 A4용지랑 색종이다가 그리면 되고요. 이렇게 칸이 있어요. 저한테는 그 칸에 자기 마음대로 이렇게 예쁘게 뭐 자기가 하고 싶은 그런 그림을 그려주시면 돼요. 포인트로 예쁘게 그려야 돼요. 색깔도 여러 가지 색이고요. 저는 우선 사인펜으로 할게요. 대신 집중해서 그리셔야 합니다. 이럴 수가. 둘 다 꾹꾹 눌러버렸죠.